즐거우셨습니까? 네, 어버이날은 지났고요. 오늘 효도, 효도 잔치인데 제 고향이 철원입니다. 혹시 철원 고향이신 분 계세요? 강원도 철원. 한 분도 안 계시네요. 예, 저는 이렇게 어르신들 뵈면은 참 저희 부모님이 생각나요. 왜냐하면 저희 아버지는 어, 환갑도 못하고 가셨어요. 간암으로. 철원에서 농사를 너무 힘들게 져가지고 간암으로 돌아가셨어요. 살아계셨으면은 지금 한 일흔여섯쯤 됐을 거예요. 일흔여섯이었어요. 그래서 어르신들 뵈면은 저희 아버지가 참 생각이 많이 나요. 우리 할머니는 아흔세 살에 돌아가셨어요. 이 년 전에. 그래서 지금 제가 뒤에서 가만히 앉아서 우리 어르신들 즐거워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이야, 우리 아버지 계셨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여러분 만수무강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시기 바랍니다. 아, 우리 sangokjeil교회 여러분들 이제 해마다 오시는 분도 계실 거고 올해 처음 오신 분도 계실 텐데 우리 교회 역사가 몇 년 되는지 혹시 아세요? 우리 sangokjeil교회 역사가 몇 년이 되는지 아세요? 사십사 년 된 교회입니다. 오래됐죠? 천구백육십구 년에 우리 교회가 세워졌어요. 사십사 년 된 교회. 네. 그리고 저는 우리 교회, 우리 교회 온 지 이제 올해로 햇수로는 십구 년째. 네. 제가 여기 올 때 총각 같았어요. 지금도 총각 같죠? <laughs> 이런 말하면 우리 애들이 주책된다고 지금 애들이. 제가 서른다섯 살에 여기 왔어요. 그냥 얼마나 젊었겠어요, 그죠? 지금 올해 이제 제가 뭐 어르신들이니까 제가 나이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올해 쉰세 살입니다. 네, 쉰세 살. 더 젊어 보이세요? 더 나이 많아 보이세요? 네, 그래서 제가 올해 쉰세 살인데 우리 장모님은 재작년에 돌아가셨고 장인 어르신은 지금 여든두 살, 여든두 살이세요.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 뵈면은 저희 부모님 생각이 딱 나고 그래서 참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여러분 즐거우셨죠? 이제 더 즐거운 시간이 무슨 시간이죠?
잡수시는 시간이잖아요. 근데 우리 교회 음식 솜씨 좋기로 유명한 건 아시죠? 음식, 예, 음식 아주 잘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늦어지는 이유는 더 맛있게 하려고 그렇게 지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예, 음식 솜씨 끝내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시간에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연세 드신 분들이 노인, 노후를 행복하게 살려면 어떻게 되느냐 하는 것을 몇 가지 말씀드리고 인사 말씀하고 이제 식사하러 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첫째는 늙는 것을 너무 서러워하지 마시라. 아시겠어요? 늙는 것을 너무 서러워하지 마시라. 여러분, 생로병사는 이 자연의 법칙이에요. 연세 드시는 것을 너무 서러워하지 마시고 받아들여야 행복할 수 있다. 두 번째로는 내가 이 나이에 뭘 하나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배우시는 거 자꾸 끝까지 배우시는 거예요. 우리 장인 어르신이 올해 여든두 살인데 올해부터 뭘 배우기 시작했느냐? 이제 강화에 사세요. 여든두 살인데 올해부터 뭘 배우기 시작하셨느냐? 컴퓨터를 배우기 시작했어요. 여든두 살인데 컴퓨터를 배우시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메일도 하시려고 열심히 지금 배우고 계셔요. 여러분도 나이 들었는데 뭘 하나 이러지 마세요. 열심히 뭔가 배우세요. 그 다음에 셋째로는 이게 어디서 제가, 제가 지은 말이 아니고 다른 데서 이렇게 배운 거니까 잘 들어보세요. 자식이나 젊은 사람들한테 지나치게 바라지 말라. 그게 세 번째입니다. 그래야 노인 때 건강하고 행복하대요. 그래서 이런 말도 있어요. 늙을수록 입은 닫고 지갑은 열라. 이런 말이 있대요. 용돈 주고 자식들한테, 손자들한테. 그래야 인기가 있대요. 네 번째로는 연세가 드실수록 신변을 청결하게 가꿔야 된다. 여러분, 그러니까 나이가 들수록 몸 깨끗이 하고 치장에도 힘쓰시고 우리 할머니들은 화장도 좀 하시고 이 립스틱도 좀 빨간 걸로 하시고 이렇게 가꾸시라는 거예요. 식사하시고 양치질 꼭 하시고 그래야 젊은이들한테 인기가 있다는 거예요. 다섯 번째는 집안에서 어른이랍시고 말을 함부로 하면 젊은 애들이 싫어한대요. 그래서 조심하시라고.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여러분 자식들이나 젊은 사람들한테 고맙다는 말을 자주 하래요. 나이가 들면 섭섭한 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 얘들아 참 고맙다. 네가 와줘서 고맙다. 응? 고맙다는 말을 자주. 젊은이들한테 무슨 말을 많이 하시라고요? 고맙다는 말을. 그래야 인기가 있대요. 일곱 번째는 옛날 얘기 너무 많이 하지 말래요. 왜냐하면 옛날 젊은 애들은 옛날 얘기하면 또 과거 타령한다고 하기 때문에 옛날 얘기 너무 많이 하지 말아야 존경받는데. 여덟 번째는 혼자서도 즐길 수 있는 취미를 꼭 가지시라.
아홉 번째는 친구가 찾아오기 바라지 말고 찾아가라. 우리, 우리 장인 어르신이 서울에서 오십 년 사셨어요. 저기 마포에서. 그런데 삼 년 전에 강화로 가셨어요. 초지리로. 처음이에요, 강화는. 근데 제가 가보면 친구가 많아요. 어떻게 그런가 보니까 우리 아버지가 다 찾아다니면서 친구 만들어주시고. 그 친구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도 찾아오기 바라지 말고 만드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 열 번째로 몸이 굳어지지 않도록 자꾸 움직이라. 그런 말이 있어요. 이렇게 하시고 우리 어르신들 오늘 식사도 잘 하시고 건강하시게 오래오래 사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